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project built on top of Tron.
트론과 비트토렌트 CEO 저스틴 선이 역대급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You can take TRX as a collateral and put into the JustNow and USJ.
그리고 현재 중국의 황제 시진핑에게 쫓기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USDJ is a one-to-one pegged stablecoin, just like US dollars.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필두로 요즘 시장은 그야말로 초토화입니다. 작년 12월을 기점으로 고점을 찍고 역사상 유례없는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이 개박살이 났죠. 코끼리 인사 올립니다. 오늘 좋지 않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 CEO이자 블록체인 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인 저스틴 선이 중국 공안에게 잡혀 구속당했습니다. 오늘 이 소식 전해드리면서 비트토렌트 재단이 구속 이슈를 덮으려고 하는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비트토렌트 재단이 주관하는 역대급 이벤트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올해 초부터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대표 저스틴 선은 알리바바 대표인 마윈과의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마윈이 소유한 대학에 무려 150만 달러를 기부함과 동시에 중국의 여러 매체에서는 저스틴 선과 마윈이 합작하여 무엇인가를 꾸미고 있다라는 찌라시가 돌기 시작한 거죠. 시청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국의 전자상거래를 꽉 쥐어잡고 있었던 마윈은 중국의 10대 부호 안에 들어갈 정도로 엄청난 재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쿠팡, 신세계, 롯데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것이 바로 알리바바죠. 이 당시 시진핑은 알리바바와 텐센트 등 여러 빅테크 기업들에게 자금 흐름 출처와 이용 고객들의 사용 내역을 요구했었죠. 마윈은 이 같은 시진핑의 명령에 알리바바는 고객들이 세워준 기업이다. 절대로 불합리한 요구에는 복종하지 않을 것이라며 강경한 대응을 했고 시진핑의 요구를 매몰차게 거절하게 됩니다. 그 직후 마윈은 1년간 실종설이 돌며 완전히 잠적해버렸죠. 아마 이때부터였을 겁니다. 저스틴 선이 마윈에게 접촉을 시작한 기간이요. 저스틴 선은 마윈에게 알리바바의 결제 시스템에 대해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활용하여 결제를 하기를 권유하기 시작했고 마윈도 긍정적인 답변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상하이 옆에 있는 이 시후이구에서 저스틴 선은 매주 두 번씩 마윈을 만나며 알리바바와의 협업에 대한 논의를 계속 진행했고 이 찌라시들은 사실로 드러나기 시작하며 작년 연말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상승을 견인하기 시작했죠. 중국의 황제 시진핑은 저스틴 선의 대담한 행동에 제동을 걸기 시작합니다. 중국 공안에게 명령해 출국 금지를 명령하고 저스틴 선이 소유하고 있던 HTX 구후오비 거래소에 대한 영업정지 가처분 신청을 냅니다. 저스틴 선은 밀항을 통해 중국을 빠져나가 샌프란시스코로 도주하게 됩니다만 프랑스와 협업하여 저스틴 선은 체포되어 중국으로 송환하게 됩니다. 이까지가 현재 일어난 일련의 사태입니다. 현재 비트토렌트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락률을 보여주게 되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주인을 잃은 비트토렌트는 현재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구속되어 있지만 금방 풀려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 고위급 관료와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저스틴 선은 4월 안으로 출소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저스틴 선은 구속되기 직전 자신의 지갑 주소로 엄청난 양의 테더와 트론, 비트토렌트를 어느 한 지갑으로 이체를 합니다. 지갑 주소의 IP, transaction을 추적해보니 중국 시후이구에서 이체된 지갑 주소였습니다. 중국 신화통신은 마인에게 이 엄청난 물량들이 넘어갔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고 중국 공안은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비트토렌트 재단은 이 사실을 덮기 위해, 감추기 위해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자금으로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했습니다. 최근에도 무려 8억 달러를 들여 모든 사람들에게 무려 500달러를 나누어주는 이벤트를 시작했었죠. 3일간 진행을 했었고요. 이 이벤트는 끝난 걸로 보여집니다. 이 엄청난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또 다른 이벤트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알려지지 않은 이 돈을 주는 역대급 이벤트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비트토렌트 재단은 이유 불문, 조건 불문, 클릭 한 번이면 누구에게나 15만원을 주는 이벤트를 제안했습니다. 진짜 역대급 이벤트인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테더가 그 USDT입니다. 100 USDT를 드리는 이벤트이고요. 클릭 한 번이면 무려 15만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이벤트 알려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이 비트라고 문자 한 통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참여하시는 방법과 설명이 적힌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모든 시청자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 많은 유튜버들이 우리 채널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해서 정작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이벤트를 참여하기도 전에 끝나는 사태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일일이 알려드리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누구에게는 적고 누구에게는 큰돈 15만원 아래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십시오. 공짜 돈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이 험난한 시장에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원활하게 문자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자동 문자 전송 시스템을 구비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문자가 갈 거예요. 이거 보시면서 차근차근 다 따라 하시면 무려 15만원 받으실 수 있는 기회니까 꼭 받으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진핑은 저스틴 선, 마윈부터 시작해서 자신들에게 마음이 들지 않는 그런 부자들, 빅테크 기업들을 순차적으로 처형시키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도 그 처형식을 비켜나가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지만 결국은 중국이 미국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코인 시장에서 저스틴 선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시진핑 같은 경우는 코인 시장을 되살리기 위해서 각종 규제들을 다 풀고 있는 거 다 아실 거예요. 그 중심에 저스틴 선이 있기 때문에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나올 것으로 보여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스틴 선은 작년 KBW 참관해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전 세계 트론과 비트토렌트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보여줄 예정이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라고 말을 했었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무려 한화로 약 3억 달러치의 트론 airdrop, 비트토렌트 airdrop을 진행합니다. 역대급이었죠. 저는 이 자리에서 참관을 했었지만 물론 이 airdrop 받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비트토렌트 재단이 이 저스틴 선의 구속 여파로 인해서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참여하셔서 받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진핑이 암호화폐 블록체인 컴플렉스를 이례적으로 칭찬했습니다. 보통 시진핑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발언을 하거나 의중을 숨겨왔었죠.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 블록체인 컴플렉스 같은 회사 같은 경우는 바로 저스틴 선이 설립한 회사였습니다. 이 말인 즉슨 시진핑이 현재 트론의 저스틴 선에게 모든 혐의와 죄를 은닉해주는 조건으로 다시 한번 중국의 암호화폐 부흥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는 트론과 비트토렌트 CEO 저스틴 선이 그 대열에 합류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비트토렌트 재단이 주관하는 역대급 이벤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공짜로 15만원을 주는 이벤트고요. 간단하게 100 USDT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로 010-5133-4788번으로 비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끼리였습니다. 시진핑이 암호화폐 블록체인 컴플렉스를 이례적으로 칭찬했습니다. 보통 시진핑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발언을 하거나 의중을 숨겨왔었죠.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 블록체인 컴플렉스 같은 회사 같은 경우는 바로 저스틴 선이 설립한 회사였습니다. 이 말인 즉슨 시진핑이 현재 트론의 저스틴 선에게 모든 혐의와 죄를 은닉해주는 조건으로 다시 한번 중국의 암호화폐 부흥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는 트론과 비트토렌트 CEO 저스틴 선이 그 대열에 합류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